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주 반도체가요, 어, 굉장히 답답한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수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 몇몇 종목 빼고는 이제 제주 반도체 포함해서 좀 이제 답답한 무빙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죠. 어, 지금 거래량이나 모든 이제 시장 상황 측면을 봤을 때 여기서 그냥 갑자기 급락을 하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추세를 따라가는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매도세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여러분들, 최고가를 찍고 나서 눌림이 이어지고 나서 이 지금 지지라인에서 횡보 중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떨어졌지만 여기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약간 들어왔거든요. 오랜만에 좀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어, 외국인 매수세도 오랜만에 좀 들어와 주었죠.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라인에서 횡보만 좀 어느 정도 잘 해주고 가격 방어를 해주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라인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게 뭐냐면은 제주 반도체 차트 분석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해보고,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어디 가격을 좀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되는지까지 제가 잘 확인을 해볼 테니까 오늘 역시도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제가 영상을 워낙 많이 좀 올려드렸기에 여기서 아래에서 매집하신 분들 아마 이 라인에서 수익을 다 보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제가 연속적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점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딱 이 초면 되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주 반도체 설명드리기 전에 어, 주식 특강 자료 오른쪽에 있는 내용 한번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미 많이 받아가 보신 다음에 이번에 어, 이천이십오 년 타점 잡는 연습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오 년장 같은 경우는 어, 흐름 파악, 그리고 섹터 분석, 그리고 어디서 타점을 잡고 어디서 익절하는지 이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주식, 아무리 좋은 흐름이 이어지더라도 타점을 잘못 잡을 경우에는 그 기회 비용 손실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주식 특강 자료에는 제가 보는 보조 지표에 대한 설명 플러스 그리고 차트 패턴에 대한 설명, 그리고 캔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점 잡는 법까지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자세하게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따로 책을 사서 공부하실 필요 없이 이 주식 특강 자료 하나로만 보셔도 충분하니까 이번에 제가 이십만 원 상당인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릴 때 신청하셔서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요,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를 해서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릴 때 빨리 받아가 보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주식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고공행진을 이어나가면서 어, 지금 개별주 그리고 어, 우량주들이 특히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어, 중국발 악재로 빠졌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어, 잘 가는 이제 주식들은 굉장히 잘 가고, 그리고 삼성전자 또 잘 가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제주반도체 왜 이렇게 답답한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워낙 많이 말씀드려서 아마 귀가 아프실 거예요. 뭐냐면은 어, 제가 이때 이제 상승 모션 보고 이 라인에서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 전고점 돌파하는 ascending triangle 형성 가능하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고, 여기서는 크게 보면은 차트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서 이 매물대를 돌파할 경우에는 이 라인을 완벽한 지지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캔들이 다시 retest 할 때 이때 무빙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의 힘이 조금 약한 이유가 일단 매도세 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어느 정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섹터가 반도체 섹터에서 지금 로봇주로 좀 많이 경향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주에 있는 자금들이 로봇주로 좀 많이 쏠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눌림이 나오고 나서 상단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 같은 경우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잘 대응을 하시면 돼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고점은 높아졌습니다. 주가의 고점은 높아졌는데 알에스아이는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됐죠. 이럴 경우에는 주가의 고점 형성 후 힘이 살짝 줄어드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통 어, 이런 식의 조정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flag 패턴 만들고 이 매물대 지금 지지라인 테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래량이 쭉 들어오고 다시 상승으로 나오는 패턴이 자주 나옵니다. 일단 과열된 알에스아이를 어느 정도 식혀주는 작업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라인에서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잘 대응을 하시면은 제주반도체 분명히 한 파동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가능성 높아 보이는 라인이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잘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될 게 일단 여기서 상승이 바로 안 나올 경우에 조정 패턴은, 제가 보는 조정 패턴은 이런 식의 조정 패턴이 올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주가의 상승 흐름이 이어지다가 보통 상승 흐름이 끊길 때 이런 식의 조정 패턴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패턴은 뭐다?
다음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을 가질 수 있는 조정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상단에서 무빙이 크게 이어진 라인은 아니지만 또 제가 말씀드린 이런 flag 패턴의 조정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게 뭐냐면은 주가가 빠질 거였으면은 이렇게 상승 임펄스가 나오다가 여기서 한번 급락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기술적 반등 나오고 이렇게 빠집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주가가 상단에서 어느 정도 계속해서 지지를 하고 버텨주고 있잖아요, 가격이. 그렇다는 것은 상단에서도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지만 여기서도 매수세가 받쳐주기 때문에 크게 움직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일단 과열된 알에스아이를 어느 정도 식히는 작업이 필요하니까 조정 국면에서의 무빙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피보나치를 연결해보고 그리고 주봉상 차트를 봤을 때도 지금 그렇게 나쁜 건 없어요. 어, 다만 주봉상에서 봤을 때 알에스아이 칠십일 구간, 어, 좀 굉장히 과열된 구간에 속해, 속해져 있죠. 그래서 retest를 할 때 무빙이 가장 중요하니까 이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격대가 만 구천칠백오십 원에서부터 만 팔천오백이십 원 라인대까지의 터치 시 무빙이 가장 중요하다. 즉 여기서 주봉상 봤을 때도 눌림이 이어질 경우에는 이런 식의 테스트를 할 때 여기서 바로 반등을 해줘야지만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라인이니까 이 라인은 꼭 체크를 해주시고, 어, 그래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자리는 당연히 어디 라인이겠어요? 이 라인 테스트할 때 받아봐야겠죠. 그래서 제주 반도체 아직 캔들이 크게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지수 역시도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잠시 자금의 이동이 로봇주로 조금 이동하는 바람에 주춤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도 이제 기술적 분석관에서는 제주반도체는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여기서 추가로 말씀드릴 건 없지만 그래도 지금 보니까 제주반도체 이거 하락했다고 난리가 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고 어, 여기서도 고점 돌파가 제주반도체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일단 과열된 구간을 어느 정도 식히고 잠시 테마가 로봇주로 지금 이동하는 바람에 자금이 빠져나간 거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잘 대응하시면은 분명히 다음 달 그리고 이번 달 말쯤에 한번 크게 상승 가능할 수 있는 구간 찾아올 시 바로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해서 이제 브리핑을 해드릴 때는 시간이 굉장히 텀이 깁니다. 그래서 아침 오전장 시작하기 전부터 제가 어, 나스닥 상황 그리고 미국의 특별한 이제 거시경제 이슈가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장 시작하기 전부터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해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얼른 이번에 입장하셔가지고 제주반도체 물리신 분들 아니면은 위에 아래에서 타점 잡으신 분들 어디서 익절할지 고민 혼자 하지 마시고 꼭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잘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밑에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확인한 후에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번에 문자 주셔가지고 빨리 정보방 입장하셔서 같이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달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은 트럼프가 중국 관세 백 퍼센트까지 갑자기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굉장히 혼장으로 이어져 나오다가 엊그저께 파월 의장에 이제 뭐라고 발언이, 반어를 했냐, 긴축, 양적 긴축에서 서서히 양적 완화로 바뀌어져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번 년 이제 미국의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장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달리면서 자금이 유입이 되는 거예요. 한 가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게 환율이 매우 높습니다. 환율이 잡히지 않으면은 결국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좀 악영향이 올 수 있으니까 이러한 영향까지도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번 달 이제 에이펙까지 있잖아요. 트럼프가 이제 우리나라 올 텐데 여기서 중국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잘 마무리되는지까지 확인을 하셔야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